낭독 영상은 케이미라클모닝 출판사 대표님한테 허락하에 올립니다. 벌써 구 일차 풍요를 받아들일 준비하기입니다. 오늘도 활기차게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제 그리고 그저께 수업에서는 저의 실제 경험을, 체험을 바탕으로 감사합니다 라는 말에 얼마나 굉장한 힘이 있는지를 설명했습니다. 어쩌면 당신도 감사합니다 라고만 말하면 일하지 않고도 먹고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었을지 모르겠네요. 앞서 말한 대로 감사합니다 라는 일어나기 어려운 기적적인 현상이 지금 여기에 일어나고 있다라는 의미로 그런 기적을 일으켜준 보이지 않는 존재, 신에게 감사의 기도를 올리기 위한 말입니다. 그러니 감사합니다를 염불 외우듯이 말하기만 해도 틀림없이 기적적인 현상이 일어날 것입니다. 다만 감사합니다 라고 말했을 때 저처럼 반드시 돈이 생겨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기적적인 현상이 꼭 돈에 한정되는 건 아니니깐요. 병으로 고생하는 사람이라면 병이 낫는 것이 기적일 테고 애인이 필요한 사람이라면 멋진 인연을 만나는 것이 기적이겠지요. 그런데 이 수업은 돈에 대한 고민과 걱정을 없애기 위한 것이니 감사합니다가 가진 힘을 돈과 풍요로움을 얻기 위한 기적으로 연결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역시 아이디어가 어느 정도 필요하겠지요. 어째서 제가 감사합니다를 백삼십육만 번 말했을 때 그런 큰 돈이 들어왔는지 이유를 생각해 봤습니다. 당시 저는 어떤 프로젝트의 책임자를 맡고 있었습니다. 수십 명의 출자자가 있고 해외에서 사업을 시작하는 큰 프로젝트였는데 정말로 여러 가지 면에서 힘이 들었어요. 실은 하늘에서 떨어진 것 같은 그 큰 돈도 일 년 후에는 정말 깔끔하게 사라졌습니다. 물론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한 것은 아니고 그 프로젝트에 쏟아부은 결과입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제 판단에 따라 돈을 사용해버린 건 맞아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그때 그 큰 돈이 제게 굴러들어온 것도 이미 돈을 내놓을 곳이 정해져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 전에 감사합니다를 오십만 번 말했을 때도 이제 딱 오백만 원 정도만 있으면 좋겠다 하고 금액을 분명히 말했더니 그 다음, 다음 날에 마침 오백만 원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당연히 그 오백만 원은 흘러갈 곳이 정해져 있었지요. 당시 저는 건강에 특별한 문제가 없었고 배우자와 자녀들도 잘 지내고 있었으며 좋아하는 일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났으면 하고 생각했던 부분이 딱 돈 한 가지였습니다.
게다가 막연히 많은 돈이 필요한 상태가 아니라 프로젝트를 계속해 나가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금액이 명확했습니다. 그리고 거액의 수표에 적힌 금액은 제가 막연히 최소한 이 정도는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액수와도 맞아 떨어졌습니다. 이것을 통해 다음 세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를 많이 말하면 기적 같은 현상이 일어난다. 기적 같은 현상은 당사자에게 가장 절실한 문제를 우선시한다. 돈의 기적을 끌어오고 싶다면 명확한 돈의 사용처를 미리 준비해 두어야 한다. 맞습니다. 돈을 받아들이려면 담을 그릇을 미리 준비해 두어야 합니다. 단순히 그저 많은 돈이 필요하다, 조금 더 돈이 많았으면 좋겠다 정도로는 아무리 열심히 감사합니다를 외쳐본들 돈의 에너지는 흘러들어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돈 에너지를 흘려보내는 우주의 시각에서 많이 달라고 하니 얼마나 필요한 걸까? 좀 더 있었으면 한다는 건 도대체 얼마를 말하는 거지? 어째서 그만한 돈이 필요한 거지? 라고 묻고 싶은 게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용돈을 더 달라고 한다면 얼마나, 어디에 쓸 건데 하고 궁금해서 묻게 되지요. 우주와 우리의 관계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 많은 돈이 필요하다면 미리 그 돈의 사용처를 생각해보고 정리해두세요. 돈을 받을 그릇을 먼저 준비해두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때 단순히 자신의 사치나 낭비를 위해 돈을 사용하는 것은 권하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 돈을 쓰는 것이 나쁜 일은 아니지만 그것이 정말로 필요한지가 중요해요. 가령 스스로를 위해 돈을 많이 써도 그것을 통해 더 가치 있는 일을 하고 더 많은 사람을 기쁘게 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한 큰 일로 이어진다면 분명 당신에게 필요한 돈이 들어올 겁니다. 돈에도 많은 사람들의 기쁨과 행복, 풍요로움에 기여하고 싶은 의지가 있습니다. 그러니 그 의지에 맞는 사용처를 생각한 사람에게 모이는 법이지요. 이렇게 적합한 돈의 사용처를 평소에 생각하여 준비해 두세요. 준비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갑자기 복권에 당첨된 사람처럼 큰 돈이 들어와도 눈 깜짝할 사이에 날려버리거나 사건 사고에 휘말리기만 할 뿐 행복해지지도 풍요로워지지도 못합니다. 실제로 돈이 들어올 그릇을 어떻게 준비하면 될지는 내일 실천 연습을 통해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기로 하고, 여기서는 돈을 불러들이기 위한 마음 자세, 즉 정신적인 면의 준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돈의 원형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조개 껍데기나 돌이었습니다. 그것들이 돈으로 이용된 이유는 바로 아름다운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풍요로움과 아름다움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로 원래 같은 것이었어요. 지금도 풍요의 상징인 금은 아름다운 빛으로 사람들을 매료시키기 때문에 세계적으로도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풍요로움은 아름다움입니다. 즉, 풍요를 불러들이고 싶다면 아름다워야 해요. 이때 외적인 아름다움도 중요하지만 마음 내면의 아름다움을 어떻게 가꾸고 무엇으로 그것을 판단할지는 사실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마음의 아름다움, 내면의 아름다움을 어떻게 정의하고 또 어떻게 판단하면 될까요? 저는 아름다운 마음, 내면의 아름다움이란 마음이 얼마나 자유, 자유롭냐에 따라 정해진다고 생각해요. 더 자유로운 마음을 가진 사람이 더 아름다운 마음의 소유자라고 말이에요. 마음이 자유롭다는 건 무언가에 얽매이지 않고 밝고 가벼운 상태를 뜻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가벼운 것은 바로 빛입니다. 빛은 영어로 라이트, 가볍다도 마찬가지로 라이트입니다. 밝고 가벼워진다는 것은 빛에 가까워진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것이 바로 더 자유로워지는 것이고 이때 사람은 내면에서 빛이 나며 더욱 아름다워집니다. 결국 방긋 웃으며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면 사람의 내면에서 빛이 나는 원리 역시 그 행위가 빛에 더 가까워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행위가 내면의 아름다움을 갈고 닦으니 마음이 밝고 가벼워져 인간이 가진 본질적인 빛이 진정으로 환히 빛나는 게 아닐까요? 돈의 본질도 순수한 의식 에너지이므로 성질이 같은 에너지에 이끌려 모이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에너지를 가진 것은 빛입니다. 돈이라는 에너지가 더 강력한 빛이라는 에너지를 내뿜는 사람에게 끌려가는 것도 너무도 당연한 일입니다. 마치 빛에 이끌려 모이는 여름철 나방처럼 말이죠. 방긋 웃으며 감사합니다 라고 계속 말하면 돈과 풍요로움이 제 발로 찾아와 밝고 가볍고 자유로워지며 더 아름다워지는 긍정적인 에너지의 순환이 일어납니다. 위에서 말한 메커니즘이 작용해서가 아닐까요? 풍요로운 돈의 에너지를 끌어당기기 위해 필요한 마음가짐은 매우 간단합니다. 밝고 가볍게 무언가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롭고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면 됩니다. 어린아이처럼 항상 설레는 호기심과 솔직한 마음으로 돈을 사용하고 인생을 즐길 수 있는 계획을 많이 세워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그것들과 정반대에 있는 어리석은 이해타산과 계산적 가치관, 장래에 대한 걱정과 불안 때문에 돈을 끌어모으려고 하면 인생이 제대로 굴러갈 수 없음은 자명합니다. 오늘 수업은 조금 정신적인 요소가 강하고 깊은 이야기로 흘러갔네요. 그런데 이 내용은 매우 중요하므로 마음에 드는 부분을 노트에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자, 구 일차 수업 요약드릴게요. 풍요를 받아들일 준비하기, 그리고 돈의 사용처를 구체적으로 정해두기, 마음과 겉모습을 아름답게 정돈하고 밝고 가볍고 자, 자유로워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뷰티풀 모아나 구독자 여러분, 풍요를 받아들일 마음을 준비를 꼭 해두시길 바라겠어요. 그러면 십일 차 실천편 낭독 영상에서 만날게요. 행복하세요.